네, 안녕하세요. 운동하는 총각 정한입니다. 철봉을 드디어 샀습니다. 일자바에 넓고 높고 그냥 완벽한 철봉, 약수터 철봉, 어, 그게 갖고 싶었거든요. 그 제품을 네이버 쪽에 검색을 하니까 있더라고요. 있어서 이제 구입을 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얘예요, 얘, 얘. 어, 언박싱인가요? <laughs> 어, 지금 굉장히 설레고요. 지금 오픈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오케이. 오, 야. 어, 일단은 이 도장이 고급스럽네. 어, 고급스러워요. 한번 보실래요? 어, 이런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. 지금 이렇게. 구조는 아주 간단한 구조. 아, 역시나 표면이 아주 고급스럽습니다. 이렇게 조립 공구가 들어서 뭐 공구 살 필요는 없을 것 같네요. 자, 이대로 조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요렇게. 어, 보이세요? 아, 요저 안쪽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이티. 그 다음에 이거 더 씌우는 것 같아요. 더 씌워가지고 어, 좀은 끝나는 것 같습니다. 굉장히 간단하네. 자, 이제 상부 쪽에 빼고 조립을 다 했거든요. 이 상태에서 한번 해볼까요? 나쁘지 않네요. <laughs>
Well, folks, it's time to kick it old school. Uh, so you can feel cool. <laughs> Give it to me, baby. <laughs> Baby. <laughs> Yeah.
전체적으로 괜찮아요. 괜찮은 것 같은데 아무래도 밑바닥이 그 땅에 묻혀 있는 게 아니라서 어, 좀 흔들릴 수 있어요. 홀이 하나, 둘, 세 개가, 네 개가 있거든요. 그래서 높이 조절을 이제 총 이제 네 단계 할 수가 있어요. 자, 완전 통짜면 흔들림이 없겠죠. 없는데 그러면 좋을 건데, 그렇게 하면 이제 높이 조절이 안 되잖아요. 어, 그래서 높이 조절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나온 것 같아요. 옛날에는 통짜도 팔았더라고요. 완전 그냥 일자바. 근데 지금 이렇게 해야 높이 조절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어, 키가 작으신 분은 좀 낮춰야 되고, 키가 크신 분들은 완전히 높게 해가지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머슬업을 연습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, 약간 낮아야 돼요. 어, 낮은 데서 이제 연습하기가 좋거든요. 쓰기 나름이죠. 예. <laughs> 제가 이 제품을 이천이십일 년 삼월 말쯤에 구입을 해서요. 어, 지금까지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. 한 십 개월 정도 썼죠. 십 개월 동안의 사용 후기를 말을 하자면, 어, 장점부터 말하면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, 첫 번째는 그 공스장이나 산스장에 있는 철봉이랑 거의 유사하다. 물론 내구성은 다르겠죠. 하지만 넓이나 이런 게 거의 유사하기 때문에 그 점이 이제 제일 크고, 두 번째는 높이 조절이 된다는 거예요. 그래서 프론트 레버나 slow muscle-up 같은 거 연습할 때 어, 좋고요. 초등학교 다니는 아이가 있더라도 철봉 연습을 할 수가 있습니다. 키가 아무리 작든 크든 뭐 중간 크기든 무조건 운동이 되더라고요. 조절이 되니까. 어, 그 점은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. 음.
단점을 뽑아라고 하면 제가 폭이 좀 넓기 때문에 좌우 흔들림이 아무래도 좀 있습니다. 앞뒤 흔들림도 좀 있고요. 근데 이거는 어쩔 수 없는 부분입니다. 길이가 길어져서 흔들리는 거라서 어쩔 수 없는 부분이고요. 그리고 또 하나 뽑자면 길이 조절할 때 저 볼트 체결하는 게 좀 짜증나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특별히 반동을 심하게 치는 운동 아니면 그냥 볼트를 걸쳐 놓기만 해요. 그렇게 하면 이음매 부분의 유격 때문에 탕탕탕 하는 소음하고 그리고 흔들림이 생깁니다. 근데 뭐 그게 그렇게 특별히 신경이 저는 안 쓰여서 웬만하면 그냥 그런 식으로 쓰고요. 뭐 반동 좀 치는 그런 운동 할 거면 쪼아놓고 하고 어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 이거 말고는 특별히 또 다른 게 있나? 아, 있다. 제가 좀 넓이가 좀 커서 자기 방에 놓기 힘들 겁니다. <laughs> 거실에 둬야 될 것 같은데 내 생각에는 그렇지 않을까요? <laughs> 제가 이거 십 개월 전에 촬영까지 다 해놓고 그 영상은 안 올렸잖아요. 그 이유가 뭐냐면 <laughs> 아니 내한테 뭐 떨어지는 것도 없는데 내가 왜 남의 제품 왜 시간 내가면서 편집해가지고 <laughs> 홍보를 해줄 거야. <laughs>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. 그래서 에이씨 안 할란다, 그냥 하지 말자 <laughs> 그렇게 했었는데 어 이렇게 영상을 올리게 된 이유는 대부분은 원래 치닝 디핑에 좀 관심이 많은데 가끔 가다가 이제 저 철봉에 관심이 있어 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분들을 위해서 이걸 좀 올려 놓으면 음, 좋을 것 같아서 어, 겸사겸사 지금 올리게 된 거예요. 음. 철봉의 출처는 정보글에 어, 다 남겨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해도 될라나 모르겠다 진짜. 자, 아무튼 여기까지 하겠고요. 다들 열심히 운동하세요.